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산업안전기사 실기 필답형 기출문제 중심의 실전문제 2 2회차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산업안전보건법상 산업안전보건위원회의 회의록 작성에 관한 사항을 세 가지 쓰시오.
회의록 작성 내용은 개최 일시 및 장소, 출석위원, 심의 내용 및 의결, 결정사항을 기록하고 기타 토의사항도 기록한다. 산업안전보건위원회의 회의록은 2년간 보존해야 하죠.
A 사업장의 도수율이 4이고 연간 총 근로시간이 1200만 시간이면 이 사업장에서는 연간 몇 건의 재해가 발생하였는지 구하시오.
연간 재해 건수를 구하는 문제입니다. 먼저 도수율을 살펴보면 도수율은 연간 총 근로시간분의 연간 재해 건수 곱하기 10의 6승으로 계산한다. 양변을 연간 총 근로시간으로 곱하고 양변을 10의 6승으로 나누면 약분 약분되어 10의 6승분의 연간 총 근로시간 곱하기 도수율은 연간 재해건수가 된다. 주어진 조건을 식에 대입하면 10의 6승분의 연간 총 근로시간이 1200만 시간이므로 1200만 곱하기 도수율이 4, 4 계산하면 48건. 정답은 연간 재해건수는 48건.
강의 계획에 있어 학습 목적의 3요소를 쓰고 간단히 설명하시오.
학습 목적 3요소는 목적은 학습의 긍정적인 목표이자 지표로 학습이 추구하는 방향을 제시한다. 주제는 학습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학습의 주제 또는 내용이다. 학습 정도는 학습해야 할 주제를 어느 정도 다룰 것인지, 즉 학습할 범위와 내용의 깊이를 나타낸다.
데이비스의 동기부여 이론식을 쓰시오.
동기부여 이론식은 네 가지가 있는데 지식 곱하기 기능은 능력, 상황 곱하기 태도는 동기유발, 능력 곱하기 동기유발은 인간의 성과, 인간의 성과 곱하기 물질의 성과는 경영의 성과. 이 네 가지가 데이비스의 동기부여 이론식이죠.
인간이 기계보다 우수한 기능 중 감지 기능에 대한 장점을 두 가지 쓰시오. 단, 인공지능은 제외한다.
감지 기능에 대한 인간의 장점은 다양한 자극의 형태를 식별한다. 예기치 못하는 사건을 감지한다.
감지 기능은 이 두 가지가 인간의 장점이죠.
하잡 기법에 사용되는 가이드워드 유인어를 쓰시오.
가이드 워드는 설계 의도의 완전한 부정은 no not, 성질상의 감소 일부 변경은 part of, 완전한 대체는 other than, 정량적인 증가 또는 감소는 more less, 유인어는 리버스와 SLS를 포함하여 6가지를 주로 많이 사용하죠.
프레스의 양수 조작식 방호장치의 설치 방법 3가지를 쓰시오.
방호장치의 설치 방법은 누름 버튼을 양손으로 동시에 조작하지 않으면 작동시킬 수 없는 구조로 설치한다. 누름 버튼은 돌출형 구조로 설치하지 않고 매립형 구조로 설치하며 상호간 내측거리는 300mm 이상 격리하여 설치한다. 안전거리 DM은 1.6tm을 확보하여 설치한다. 정답은 여기까지 쓰고 TC 플러스 TS 곱하기 1.6은 계산 문제에서 자주 나오는 공식이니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천장 크레인 안전검사 주기에 관한 내용이다. 가로 안에 알맞은 기간을 쓰시오.
천정 크레인 안전검사 주기는 사업장에 설치가 끝난 날로부터 3년 이내에 최초 안전검사를 실시하되 그 이후부터는 2년마다 안전검사를 실시한다. 이것은 천정 크레인의 안전검사 주기이고 건설 현장에서 사용하는 것은 최초 설치한 날로부터 6개월마다 안전검사를 실시한다.
정전기 제거를 위해 사용하는 제전기의 종류를 3가지 쓰시오.
제전기는 이온 스프레이식 제전기, 방사선식 제전기, 자기방전식 제전기, 전압 인가식 제전기 이 네 가지가 있으며 아래 해설에 자세히 설명되어 있으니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고체 연소의 물질 그 자체가 연소하는 형태를 각각 2가지씩 쓰시오.
그 자체가 연소하는 형태는 표면 연소는 목탄과 코크스, 분해 연소는 플라스틱과 목재, 증발 연소는 황과 나프탈렌, 자기 연소는 다이나마이트와 니트로 화합물이 있죠.
대기 중에 구름 형태로 모여 바람, 대류 등의 영향으로 움직이다가 점화원에 의해 순간적으로 폭발하는 현상을 무엇이라 하는지 쓰시오.
전기운 폭발의 정의죠. 해설에 블레비와 전기운이 자세히 설명되어 있으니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교량 작업 시 작업 계획서에 포함되어야 하는 내용을 4가지 쓰시오.
교량 작업 계획서에 포함되어야 하는 내용은 작업 방법 및 순서, 부재의 낙하, 전도 또는 붕괴를 방지하기 위한 방법, 작업에 종사하는 근로자의 추락을 방지하기 위한 안전조치 방법, 공사에 사용되는 가설, 철골 구조물 등의 설치, 사용, 해체 시 안전성 검토 방법, 사용하는 기계 등의 종류 및 성능, 작업 방법, 작업 지자 배치 계획, 기타 안전보건에 관한 사항. 교량 작업 계획서에 포함되어야 할 사항 7가지 중 문제에서 요구한 확실히 아는 것 4가지만 쓰면 됩니다.
추락 및 감전 위험 방지용 안전모의 일반 구조를 5가지 쓰시오.
안전모의 일반 구조는 안전모는 모체, 착장체 및 턱끈을 가질 것. 안전모의 착용 높이는 85mm 이상이고 외부 수직거리는 80mm 미만일 것. 안전모의 내부 수직거리는 25mm 이상 50mm 미만일 것. 안전모의 수평 간격은 5mm 이상일 것. 머리받침 끈의 폭은 15mm 이상일 것. 턱끈의 폭은 10mm 이상일 것. 안전모의 일반 구조 6가지 중 5가지만 쓰면 되죠.
산업안전 보건 기준에 관한 규칙에 따라 고소작업대를 사용하여 작업할 때 작업 시작 전 점검해야 할 사항을 쓰시오.
고소작업대 작업 시작 전 점검사항은 비상정지장치 및 비상하강방지장치 기능의 이상 유무, 과부하 방지장치의 작동 여부. 이것은 와이어로프 또는 체인 구동 방식의 경우이죠. 아우트로이커 또는 바퀴의 이상 유무, 작업면의 기울기 또는 요철의 유무, 활선 작업용 장치의 경우 휨, 균열, 파손 등 기타 손상 유무.
이것으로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